요한복음 21장입니다. 요한복음 1장은 도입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장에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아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그리스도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성령님께서 설명해 주십니다. 반면에 요한복음 21장은 요한복음을 끝맺는 에필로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신 다음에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는지에 대해서 아주 심오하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21장 서두에는 제자들이 고기를 잡으러 바다에 나갑니다. 주님께서는 이미 제자들과 함께 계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모습은 외롭고 무기력해 보입니다. 밤새 그물질을 했지만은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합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닷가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물을 어디에 던져야 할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제자들이 따랐더니 그물을 끌어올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됩니다. 이것은 신화나 설화처럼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자들이 자신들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아무런 소득을 얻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엄청난 결실을 얻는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이 고기를 잡을 수 있었다는 이 이야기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많은 심오한 교훈을 줍니다. 21장에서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또 한 번의 기적을 행하십니다. 어부가 직업인 제자들이 밤새도록 그물질을 했는데 주님은 사실 아마추어 어부도 되지 못하는 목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오히려 고기 잡는 법을 가르쳐 주십니다. 그 결과 고기 수가 많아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고기를 잡게 된 마지막 기적이 21장에 나옵니다. 주님께서 행하신 마지막 기적이 이렇게 요한복음의 맨 마지막 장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이는 참으로 적절한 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 못하고 있었던 제자들이 어부가 직업이었는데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놀라운 기적을 체험한 것입니다. 이러한 기적은 여기가 처음이 아닙니다. 처음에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부름을 받을 때도 이와 똑같은 기적을 그들은 경험했습니다. 그때 주께서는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깊은 데로 나가서 고기를 잡도록 그물을 내리라고 하시니 시몬이 대답하여 주께 말씀드리기를 선생님, 우리가 밤새도록 애써 일하였으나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나이다.
그러나 선생님의 말씀에 따라 내가 그물을 내리겠나이다 라고 한 후 그렇게 하였더니 굉장히 많은 고기가 잡힌지라. 그들의 그물이 찢어지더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이 기적을 경험함으로써 제자들은 자신들의 생업인 어부의 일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두려워 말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들을 낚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떠나시면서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을 때처럼 기적을 다시 한번 행하시는 것은 사람들을 낚는 어부로서의 부르심이 아직도 유효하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 이런 일들 후 예수께서 티베라 바닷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시니 이런 모양으로 보이시더라. 티베리아 바닷가, 갈릴리 해변, 게네사렛 호숫가, 이들은 다 같은 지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을 부르기 시작하시고 베드로와 안드레를 만났던 곳이 바로 갈릴리 해변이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것을 갈릴리 해변이라고 기록하고 있고 누가복음에서는 게네사렛 호숫가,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티베라 바닷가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다 동일한 장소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나타나신 장소가 제자들을 처음 부르셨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처음에 보이셨던 기적을 여기서 다시 한번 행하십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로 제자들을 처음 불러내셨던 것과 동일한 그 목적과 동기를 일깨워 주십니다. 다시 제자들에게 자신을 보이시니 이런 모양으로 보이시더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을 나타내신 것은 단순히 자신의 모습을 보이셨다기보다는 능력과 영광의 하나님으로서의 실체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모양으로 보이시더라. 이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제자들이 여기서 예수님을 보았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 스스로 제자들에게 자신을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부활한 몸만이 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이고자 하면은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서 보여줄 수 있고 보이고 싶지 않으면 얼마든지 모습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한 몸이 갖는 능력입니다. 아무나 부활한 몸을 보고 싶다고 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한 몸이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 주어야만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주님께서 자신을 보이시다는 말은 그분께서 나타내시다, 드러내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일꾼을 불러내시거나 사명을 주실 때 필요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자신의 모습을 나타내 보여주시기도 하고 또 어떤 때는 음성으로 또 빛으로 보이시기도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다마스커스로 가던 사울에게 빛으로 나타나시고 음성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또 주님께서는 주님을 만나고자 열망하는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사람들에게도 자신을 보여주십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감지하려고 하면 만나리니 그분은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움직이며 존재하느니라. 자, 그런데 여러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거듭나게 되면은 예수님께서는 영으로 그 사람의 몸 안으로 들어와서 함께 사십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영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원한다면은 자신 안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을 언제라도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날 수 있다는 그 표현보다 항상 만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고 고백하면서도 자신 안에 들어와 살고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기가 힘들다면은 그런 사람은 심각한 문제가 있는 사람입니다. 정말로 구원을 받지 못했거나 아니면 구원을 받았지만은 습관적으로 짓는 죄로 인해서 자백하지 않고 하나님과 교제가 단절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온통 마음이 세상에 빼앗겨 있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고 그래서 자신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이 완전히 위축되어 있거나 아주 문제가 심각한 상태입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면은 주님을 만난다는 말 자체가 사실은 좀 잘못된 표현입니다. 늘 함께 살면서 하루 24시간, 1년 365일 단 한순간도 주님과 떨어져 있지 않은 사이인데 만난다는 표현이 오히려 더 이상합니다. 만난다는 말은 서로 떨어져 있을 경우에 해당되는 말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은 주님과 떨어져 지내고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2절 거기에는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고 하는 도마와 갈릴리 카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주의 다른 두 제자들도 함께 있었는데 시몬 베드로가 먼저 언급되고 그 다음에 도마가 나옵니다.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제자로서의 신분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만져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고 의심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뒤로 베드로는 밖으로 나가 비통하게 울며 참회했고 도마 역시 주님 앞에 엎드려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고백합니다.
여기서 세베대의 아들들은 요한과 더불어서 그의 형제 야고보를 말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자신을 주 예수께서 사랑하는 제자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 구절입니다. 나다나엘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처음 공개적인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빌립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데려왔던 사람입니다. 나다나엘에게 빌립은 모세가 율법에 기록했고 또 선지자들이 기록한 그 사람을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 라고 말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느냐 이러한 시큰둥한 반응을 보이긴 했지만 결국 주님을 만나고 랍비여, 주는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주는 이스라엘의 왕이시라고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나다나엘에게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고 하니 네가 믿느냐? 내가 이보다 더 큰 일들을 보리라고 예언하십니다. 나다나엘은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까지 목격하게 됩니다. 다른 두 제자들은 누구인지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3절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그에게 말하기를 우리도 너와 함께 가겠노라 하고 나가서 즉시 배에 오르니라. 그들은 그날 밤 아무것도 잡지 못하더라. 베드로는 나는 고기 잡으러 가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고기잡이를 직업으로 하는 전문 어부의 말로는 들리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니느라고 3년이 넘도록 고기를 잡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어부라고 하기에도 민망할 정도의 그런 상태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쨌든 달리 할 일은 없습니다. 그렇게 따라다녔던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처형되고 말았습니다. 부활하셨다고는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항상 그들과 함께 계시지도 않으셨고 이따금 잊어버릴만 하면은 갑자기 나타나셨다가 또 몇 마디 하시고는 홀연히 사라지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오랜만에 고기나 잡으러 갈까 하고 바다로 나가려고 그물을 챙깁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이 우리도 너와 함께 가겠다고 동조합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어떤 일에서나 앞장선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 역시 베드로를 따라 나섭니다. 3년여 전 그때 거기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 주님께서는 분명히 베드로와 안드레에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사람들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그냥 물고기를 낚는 어부로 돌아가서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갑니다.
그것도 밤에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이 사실을 놓치지 않으십니다. 너희는 모두 빛의 자녀들이며 낮의 자녀들이라. 우리는 밤이나 어두움에 속하지 아니하노라. 그런데 제자들은 밤에 바다로 나갑니다. 그들은 3년 전쯤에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던 그날처럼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아침이 됩니다. 거기서 그때 만나 뵈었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떠올렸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씀은 없습니다. 주님께서 바닷가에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그 사람이 주님이신 것을 알지 못합니다. 4절 이미 아침이 되었는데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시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더라. 아침이 되어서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십니다. 밤새 어둠 속에서 수고했는데 아침이 될 때까지 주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신 것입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는데도 그냥 모른 척 하십니다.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이라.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베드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께 의지해서 고기를 잡으러 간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를 따라 나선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베드로라는 사람을 따라갔을 뿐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잡지 못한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밤을 새우고 아침이 될 때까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여기에 주님이 계셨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아예 주님을 기대하지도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침에 바닷가에 서 계신데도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5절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자녀들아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고 하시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없나이다라고 하더라. 먹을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주님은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없나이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고백하게 하십니다. 여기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인지 모를 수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전지전능하신 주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여러분 입으로 구구절절하게 다 설명하지 않습니다. 다 아시죠? 그러니까 다 알아서 해주세요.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드리는 것이 귀찮은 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입으로 고하지 않으면은 다 알고 계셔도 그냥 모른 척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어떤 문제 자체보다 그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태도를 보고 싶어 하십니다.
여러분이 그 문제를 어떻게 주님께 고하는지에 더 관심이 많으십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너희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가능하면 빨리 사실대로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주님께서 묻지 않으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진짜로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사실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여러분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너는 죄를 짓지 않았느냐? 너는 죄를 자백했느냐? 너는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느냐? 너는 그것이 귀찮으냐? 너는 세상을 쳐다보고 있지 않느냐? 너는, 너는. 여러분을 향하신 주님의 질문은 끊임없습니다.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6절 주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찾으리라고 하시더라. 그러므로 던졌더니 고기수가 많아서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더라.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는데 이리 던지고 저리 던지고 호수 온갖 곳을 다 쑤셔봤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들에게 던지라고 했던 그 위치를 이들도 분명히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바닷가에 서서 이들을 향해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찾으리라고 외치십니다. 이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아직 눈치채지는 못했지만은 그분이 하라는 대로 그냥 말씀대로 합니다. 그리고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을 만큼 많은 고기를 잡습니다. 완전한 만선입니다. 11절에서는 잡힌 고기가 모두 153마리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전체 무게가 300파운드가 넘는 양이었을 것입니다. 대단한 어획량입니다. 너무 무거워서 그물을 배 위로 끌어올리지 못하고 육지까지 배 뒤쪽에서 끌고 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밤새도록 한 마리도 잡지 못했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비로소 엄청난 어획고를 올린 것입니다. 배 오른편에 물고기가 몰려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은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는 순간 수많은 물고기 떼가 그 그물에 걸리도록 주님께서 능력을 발휘하신 것인지 알 수 없는 일입니다. 분명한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손길이건 마음이든 바다든 물고기든 그 무엇이든 자유자재로 다스리시는 분이시라는 점입니다. 그 순간에 제자들은 3년여에 걸쳐서 같은 곳, 같은 상황에서 만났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립니다.
7절 그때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가 베드로에게 말하기를 주시다라고 하니 시몬 베드로가 웃옷을 벗은 채로 있다가 주시다라는 말을 듣자 어부의 겉옷을 걸치고 바닷속에 뛰어들더라. 누구보다 먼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제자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봅니다. 그런데 누구보다 먼저 물속에 뛰어든 것은 베드로였습니다. 요한은 바닷가에 서 계신 주님을 가장 먼저 알아봅니다. 육지가 멀리 떨어져 있는데도 말입니다. 거기 서 계신 분이 주님이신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아니고서는 이런 기적을 행할 수가 없을 테니까 말입니다. 베드로는 초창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뵀던 그 순간에 그 기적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 앞에 엎드려서 나를 떠나가소서, 오 주여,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지만은 한낱 무식한 어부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었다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능력이 작용한 것이 틀림없습니다. 베드로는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연을 지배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예수님에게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온다는 것을 인식했던 것입니다. 이 순간 그가 복음 전파의 사역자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위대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베드로 자신도 감지할 수 없었던 어떤 영적 교감이 베드로를 부르신 분과 부르심을 받은 베드로 사이에 오갔을 것입니다. 바로 이때 사람은 자신이 실제로 믿는 그 이상의 어떤 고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평소의 모습과 전혀 다른 생각과 행동을 감행하게 됩니다. 이런 순간이 되었을 때 그 사람이 누구이든지 공부를 얼마나 했든 학식이 얼마나 높든 이것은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셨다는 사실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누구든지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에게 필요한 능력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역은 어쨌든 인간의 능력으로는 절대로 수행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수행될 수 있는 하나님의 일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웃옷을 벗은 채로 있다가 주시다라는 말을 듣자 어부의 겉옷을 걸치고 바닷속에 뛰어들더라. 베드로는 너무나 급해서 배를 버리고 물로 뛰어들어 헤엄을 쳐서라도 빨리 주님께 가까이 가려고 합니다. 풍랑이 아주 심했던 어느 날 밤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주님을 보고 베드로가 너무나 반가워서 주님께서 배에 오시기도 전에 그것을 기다리지 못하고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에게 명하여 물 위로 주께 오라 하소서라고 간구하였을 때 오라, 이 주님의 말씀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주님을 향해서 물 위로 걸었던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 다시 재현되는 모습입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베드로는 한결같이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주님을 비록 세 번 부인하기는 했지만은 마귀에게 붙잡혀서 그랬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한 번도 주님을 우습게 알거나 무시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세 번이나 자신을 부인한 그것을 봐주신 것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무시해서 세 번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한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한 베드로의 사랑은 그 누구보다 열정적이었고 바로 그런 이유에서 잡혀가시던 주님에 대해서 화가 났었던 것입니다. 사탄은 이러한 베드로의 감정을 교묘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베드로는 비록 모두 다 실족할지라도 나는 그렇지 아니하겠나이다 라고 주님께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베드로의 마음만은 아니었습니다. 다른 제자들 역시 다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다 하고 있었는데 이런 말을 입 밖으로 장담할 수 있었던 사람은 베드로뿐이었습니다. 마귀는 베드로에게 특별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많은 실언을 했고 실수를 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의 마음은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래서 마귀가 누구보다 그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8절 다른 제자들은 작은 배로 왔는데 육지에서 그리 멀지 않은 200규빗쯤이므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더라. 고기가 너무나 많아서 배 안으로 끌어올리지 못하고 끌고 와야만 했습니다. 베드로가 먼저 물에 뛰어들어서 수영을 해서 주님께로 왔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은 그냥 배를 타고 바닷가에 닿습니다. 베드로만 유독 주님을 사랑한 것은 아닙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제자들의 마음은 다 똑같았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사람에 따라 각기 다를 뿐입니다. 마르다와 마리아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마르다는 겉으로 드러내어서 활동적으로 주님에 대한 사랑을 표현했지만 마리아는 깊고 조용하게 그 사랑을 표현했습니다. 제자들의 경우에도 베드로는 주님을 보자마자 얼마나 반가웠던지 잡은 고기고 뭐고 다 내팽개치고 먼저 바다로 뛰어듭니다. 반면에 다른 제자들은 잡은 고기와 그물도 다 같이 챙겨가지고 옵니다. 어떻게 잡은 고기입니까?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자신들의 노력으로 아무 성과도 거두지 못하다가 주님께서 하라시는 대로 한 결과로 기적적으로 잡은 물고기들이 아닙니까? 그런 물고기를 그냥 내팽개칠 수는 없습니다. 소중하게 거둬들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9절 그리하여 그들이 육지에 닿아서 보니 거기에 숯불이 있고 그 위에 생선이 놓여 있으며 빵도 있더라. 밤새도록 그물질을 하느라고 정말 피곤하고 배도 고팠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닷가에서 그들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어느새 숯불까지 피워놓으셨습니다. 생선도 굽고 빵도 마련해 두셨습니다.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께서 손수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구주께서는 이렇게 수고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혼을 지켜주십니다. 또한 육신적인 필요까지도 자상하게 챙겨주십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불쌍히 여긴 같이 주께서도 자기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라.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일찍이 주 하나님의 자비를 노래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역자들이라면은 일상적인 필요를 채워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로 발목이 잡혀서는 안 됩니다. 주님께서는 여러분의 필요를 다 아실 뿐 아니라 수고하는 여러분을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으십니다. 숯불을 피우고 생선을 굽고 빵을 마련해 두신 주님께서 이런 일련의 일들을 기적적인 방법으로 하셨으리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작은 생선 2마리와 보리빵 5덩어리로 5,000명을 배불리 먹이시고 나서도 남은 것이 12광줄이나 되게 하실 만큼 능력이 충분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처형되시기 전에 지상사역을 수행하고 계시는 동안에 제자들과 자신을 위해서 단 한 번도 이런 기적을 행하신 적은 없습니다. 일상적인 필요를 기적으로 해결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바다에 낚시를 던져 첫 번째로 올라오는 물고기의 입에서 동전을 꺼내서 세금을 내도록 하신 적은 있습니다. 복음서 곳곳에서 우리는 일반적인 식량은 보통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돈을 주고 시장에서 사다가 제자들과 함께 잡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그 자신이 하나님이신데 사람들에게 입증해 보이실 필요가 없을 때는 기적을 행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입증할 필요가 있을 때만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